여러분의 기도로 지난 한 주 잘 쉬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사 차 대유행이 시작되면서 어디서 마음대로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그냥 휴식을 미룰까 하다가 그래도 잠시 모든 일을 멈추는 것이 낫겠다 싶어서 한 주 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휴양지에 마음 놓고 다니지는 못해도 누구나 휴식이 필요하고 하던 모든 일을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사실 저도 작년에 코로나가 시작되고부터 제대로 마음 놓고 쉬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처음 겪어보는 것이라 마찬가지이겠지만 특히 이렇게 거리두기로 비대면이라는 상황 가운데 목회를 한다는 것이 엄청난 부담감과 스트레스를 안겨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 겪게 되는 우울증의 원인은 고독에서 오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마음대로 만나지 못하고 식사도 한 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래 지속되면서 여러 어려움들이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사 차 대유행으로 휴가철이 되었는데도 밖으로 나아가지 말고 집에만 있으라고 하니 더더욱 견디기가 힘든 상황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배도 이렇게 비대면 온라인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한 일 년 동안 여행과 관련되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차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차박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어, 지난해부터 중고 레저 차량의 판매가 늘고 차를 캠핑카로 개조하는 사례도 많이 늘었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이 비대면 시대에 차량을 통한 캠핑이 인기를 끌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심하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도 사람들이 여행을 떠나고 집을 나서는 것은 그렇게라도 쉬어야 살 수 있을 것 같아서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계속되는 코로나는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더 피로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경쟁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 같아서 불안해서 일을 쉴 수가 없습니다. 바이러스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해도 결코 일을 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이렇게 살다가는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집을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쉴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참된 쉼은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기도원이나 수양관에 방문하셔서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경치 좋은 자연에 계시면 휴가나 쉼이 따로 필요 없고 맑은 공기 가운데 생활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부럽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기도원, 수양관에 있어도 그곳에 잠시 방문하신 분들과 그곳에서 사역하는 사람들의 쉼과 휴식이 똑같을 수 없습니다. 그분들도 또 다른 휴식이 필요하고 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쉼과 관련하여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같은 잣대로 두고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은 유대인의 명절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이 정한 삼 대 절기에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자신이 하던 모든 생업을 멈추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명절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자, 율법이 명하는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원하는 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순례의 길을 떠났습니다. 따라서 명절의 예루살렘은 그곳을 순례하러 온 유대인들로 엄청나게 붐볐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명절이라고 해서 모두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명절 가운데 마음대로 즐거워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고 거기에는 행각 다섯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많은 환자와 장애인들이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혈기가 마른 사람 등이 그곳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들은 당시 자신의 죄 때문에 천형을 지고 사는, 지고 사는 사람들로 모든 사람들에게 간주되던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육체적으로도 힘든데 참으로 심적으로도 비참한 지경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성전의 도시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이 성스러운 도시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연못에 내려오는 미신과 같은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많은 병자들이 베데스다 연못에 모여 있었습니까? 천사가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할 때 제일 먼저 그 못에 들어가는 자는 회복된다는 믿음 때문에 그들은 그곳에 모여서 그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는 이 개역 개정판 한글 성경에는 이 설명이 기록되어 있는 부분을 괄호로 묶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해설을 살펴보면 어떤 사본에는 이 괄호 내 구절이 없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야기는 못의 물이 움직일 때 먼저 들어간 사람이 치유된다는 이 사실이 사실이라기보다 그 이야기가 당시 사람들이 그렇게 믿었던 하나의 신화 내지는 미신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는 구절입니다. 분명한 것은 그러한 낭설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지 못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소문을 믿었고 물이 움직일 때 모두가 연못에 제일 먼저 뛰어들기 위해 힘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이 떠난 곳에는 전설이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절을 맞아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전에 올라갔지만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돌보기 원했던 연약한 자들, 돌봄이 필요한 자들은 외면한 채 지내는 명절은 이 병들고 연약하고 불쌍한 자들에겐 아무런 참 위로와 희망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병들고 약한 그들을 보며 너희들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다 하고 정죄하는 사, 사람들로 인해서 그들은 더욱 소외되고 비참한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 희망을 제작합니다. 왜요? 그러한 희망마저 없으면 이들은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누군가가 만들어낸 미신과 같은 이야기들 때문에 오히려 이들은 자신을 더욱 괴롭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베데스다의 물의 움직임이 무엇을 뜻할까요? 지금으로 치면 어떤 온천수 내지는 광천수 같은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젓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어쩌다가 그 물에 몸을 담가 효과를 본 사람이 나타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런 희망이 없던 사람들이 그 사실을 보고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아무에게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야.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서 일으킨 현상이야. 아무나 낫는 것이 아니야. 맨 먼저 들어간 사람만 낫는 거야. 그런 신화와 미신은 또 다른 성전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비록 병들고 연약하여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예배하지 못하는 버려진 인생들이지만 그들은 희망을 가지고 나을 날을 기다리며 이 베데스다라는 또 다른 성전의 그 연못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교회가 하나님의 진리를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한다면 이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스스로 만들어낸 하나님, 또 다른 자신들이 가공한 희망을 다른 곳에 투영하여서 거짓 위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그들의 소망과 희망을 찾지 못할 때 세상의 헛된 곳을 찾아 거짓 희망을 가지고 그들의 만족과 평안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결코 그들이 참된 안식과 쉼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은 그나마 치유를 바라는 많은 병자들에게 치유의 기적을 제공하는 그런 기적의 공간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몸이 불편한 자들이 어떻게 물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가장 빨리 그리고 효과적으로 그곳에 내려갈 수가 있을까요? 몸이 불편한 그들에게 물이 빨리 움직일 때 가장 먼저 그곳에 들어가야 한다는 그 자체가 또 다른 좌절을 가져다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평소에 그 이름대로 많은 병자들, 즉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다리를 저는 사람들, 혈기가 마른 사람들이 함께 누워서 상처를 위로하는 동병상련의 정이 넘치는 곳이 바로 이 베데스다였습니다. 하지만 가끔 물이 움직여서 치유를 준다던 천사가 내려올 때라고 하면 먼저 서로 이 못에 들어가려고 이웃도 밟고 친구도 밀쳐내고 가장 비정한 삶의 현장으로 바뀌고 마는 것이 바로 이 베데스다였습니다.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과 반대로 가장 무자비한 집으로 바뀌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율법이 명한 열 가지 계명, 이 십 계명을 두 가지 계명으로 요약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고 또 하나는 이웃 사랑입니다. 이웃 사랑과 관련해서 우리 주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일으키는 기적 때문에 도리어 서로가 경쟁하고 싸우며 불평등이 생긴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말하는 자비와 사랑의 자리는 아닌 것입니다. 거기엔 진정한 안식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모여있던 병자들 중에서도 가장 가망이 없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무려 삼십팔 년 동안이나 연못에 들어가는 일에 실패했던 자이기도 합니다. 그가 불편한 몸을 이끌고 어떻게든 베데스다 연못까지 오긴 왔으나 물이 움직인다고 다른 사람을 제쳐두고 가장 먼저 못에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 베데스다에 내려오는 이 미신적인 이야기는 그에게는 희망 고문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마 주위에 똑같이 아픔을 이끌고 그곳에 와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를 경쟁자로 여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만큼 그는 병자 중에서도 가장 연약하고 불쌍한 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연못가에 있어도 내 형편을 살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생각에 그는 몹시도 마음이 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 말씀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간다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상처를 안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아무리 애써도 되는 일이 없어서 좌절하고 아무도 자신을 도와주는 것 같지 않아서 불평과 원망만이 가득한 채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혹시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조금도 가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사실 인류 모두가 이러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돈으로, 지식으로, 지위로, 명예로, 권력으로 우리 자신 속의 참 모습은 감춘 채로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을 뽐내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사실은 당시 성전을 오르내리던 많은 유대인 랍비들, 종교 지도자들, 바리사인과 서기관들은 자신이 율법의 수요자요, 수호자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자라고 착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그들 또한 모두 가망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말씀을 수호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한다고 자부했지만 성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의 종교적 기득권을 예수님에게 뺏길까 봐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모략을 꾸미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그들 스스로 구축한 종교적인 체계를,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 안식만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좌절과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그 병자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그리고 회복을 위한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붙잡고 싶은 그의 마음 또한 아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주님께서 그에게 정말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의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지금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전설 속의 주인공들처럼 물이 움직일 때 자신을 못에 넣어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병자가 지금 필요한 것은 그저 자신을 도와 그 연못 안으로 넣어줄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혹시 오늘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돈은 아닙니다. 명예와 지식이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어떠합니까? 우리 청소년 여러분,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취직을 잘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입니까? 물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이루었다고 해서, 세상의 것들을 갖추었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까? 그 모든 것은 잠시 가졌다가 다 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은 우리 인생의 아침 안개와 같이 잠시 손에 쥐었다가 다 놓아야 할 것들입니다. 그럼 무엇이 필요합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길은 세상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돈을 소유하고 떵떵거리고 세상에서 살아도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거둬가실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빈손으로 가야 하는 인생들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있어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셨습니다. 그것은 그를 연못에 빨리 데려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무엇보다도 궁극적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치유를 선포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의 해결 방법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베데스다 연못에 데려다 주지 않으셨습니다. 연못에 들어가지 않고도 나을 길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자신처럼 몸이 불편한 사람들과 경쟁하지 않아도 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천사가 일 년에 단 한 사람에게 주는 은혜가 아니라 날마다 목말라하고 생수를 갈망하는 이들에게 항상 주시는 그 은혜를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진정한 베데스다, 진정한 자비의 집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무언가를 성취하고 성공을 이루기 위해선 누군가와 끊임없이 경쟁하고 그 실낱 같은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경쟁에서 어렵게 살아남은 한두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그 쉽지 않는 그 길의 승자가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이 될 것이라 착각하면서 날마다 희망 고문을 합니다. 때로는 친구도 동료도 가족도 버려야 겨우 통과할 수 있는 그 문 앞에서 서성거리면서 안타까운 시간들을 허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의 주변을 경쟁과 차지함의 자리로 생각하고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공동체를 바라보기 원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차지하면 누군가 어려움을 겪어야 하고 누군가 차지하면 나머지 사람들이 좌절에 빠지는 자리에 우리 자신들을 내몰아가서는 안 됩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 주님은 우리들의 육신의 병만 고쳐주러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영혼을 치료하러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굉장한 일꾼이 될 것 같아서 우리들을 선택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저 은혜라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왜 세상에 수많은 사람 중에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나은 것이 없고 똑똑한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내세울 것도 전혀 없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것은 나만이 사는 길, 나만이 생존하는 길을 요구할 때 들어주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무엇을 하고 더 열심히 일했다고 우리를 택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사랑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내 가족, 내 교회, 내 나라만을 생각하는 기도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내가 미워하는 사람, 내가 정말 싫어하는 정치 지도자, 내가 증오하는 나라와 민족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똑같이 구원받아야 할 하나님의 창조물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도가 나와 내 주변만을 향해 드려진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는 참된 기도가 아닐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명령하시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오늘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예수님은 이 기적을 다른 날이 아니라 안식일에 일으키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인 우리 주님께서 안식의 날에 진정한 안식의 은혜를 병자에게 선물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데스다 연못과 같은 이 세상에서 내가 단 한 사람의 승자가 되기 위해 나 혼자만 예수를 믿는 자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명절을 지키러 성전으로 올라가는 이때 그 누구도 소외됨 없이 모두가 명절을 지키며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모두가 나음을 입을 때 나도 나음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천국이 임했음을 증명해 보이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는 천사가 물을 움직일 때 단 한 사람이 고침을 받을 수 있다는 소식이 아니라 은혜를 사모하는 그 누구에게나 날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길이 열려 있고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처지에 처한 자라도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이 복음의 놀라운 사실을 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 삼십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참된 쉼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 안에 있고 주님이 주시는 참 만족과 평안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가 어려움의 시간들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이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 공동체를 더욱 단단하게 하시고 더 큰 복과 사랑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 안에 참 안식하며 참 쉼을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